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여러분, 아시아 최초 바다 보이는 야구장, 부산 북항 야구장. 부산 시민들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63 대선을 앞두고 이 꿈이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정치권은 왜 침묵하고 있을까요? 일부 북항 야구장 왜 중요한가? 부산 북항 재개발 1단계 부지. 도심과 바다가 맞닿은 이 상징적인 땅에 바다 보이는 야구장을 만들자는 논의는 10여 년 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 관광객 유치, 상권 활성화까지 이 야구장은 단순한 스포츠 시설을 넘어 부산을 다시 살아 숨쉬는 도시로 만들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2부 민간 기부도 있었는데 왜 공약에 빠졌나? 최근에는 반가운 소식도 있었죠. 협성종합건업의 정철원 회장이 2천억 원 기부 의사를 밝혔고 부산 동구청도 대선 공약 과제로 공식 제안했습니다. 지역민들의 기대감도 높아졌죠. 하지만 정작 대선 공약에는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측은 당내 반대 의견을 이유로 들며 난색을 표했고 김문수 후보 측은 아예 사직 야구장 재건축으로 방향을 굳혔습니다. 1조 3천억 원이 넘는 총사업비, 그리고 행정상 중복 사업으로 인한 부담이 걸림돌로 작용했습니다. 3부 유일하게 약속한 후보는? 현재 유일하게 북항 야구장 건립을 공약한 후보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입니다. 이 후보는 잠실처럼 북항에도 젊은 사람들이 모이는 거리가 생겨야 한다며 북항이 원도심 재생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여론조사 지지율이 낮은 만큼 이 약속이 실제 실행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사부 시민들 목소리는? 지역 체육계와 시민단체는 말합니다. 사직이냐 북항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민들과 충분히 소통하고 논의하는 과정이 없었다는 게 더 큰 문제다. 지역 정치권의 무관심, 행정에 반복된 우왕좌왕, 그리고 거대 양당의 눈치 보기 속에 부산 시민들의 소중한 기회는 또 한 번 물거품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 단순한 정권 교체 이상의 의미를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수도권 중심에서 벗어나 진짜 지역의 목소리가 반영되는 선거가 되길 바라봅니다. 부산 북항 야구장, 그저 유토피아 같은 꿈이 아니라 시민들이 직접 현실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기를 기대합니다.